네, 이번 추석은 어, 전라남도 구례군에 있는 어, 산수유 자연휴양림에 와서 일 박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저희는 어, 구례군에서 설치한 곳이 두 군데, 지리산 정원과 그리고 산수유 자연휴양림 두 군데가 있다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이번에는 어, 자연휴양림 어, 휴양관에서 어, 지내게 됐는데요. 자, 여기는 관리사무소. 처음에 입장하게 되면은 관리사무소에 들려서 열쇠를 받고 자기가 예약한 장소로 이동하면 됩니다. 네, 이쪽으로 쭉 올라가게 되면은, 어, 각기, 어, 개인 숙소, 개인이 예약한 장소에 생활할 수 있도록 구분되어 있는 좋은, 어, 숙박시설이 나오고요. 여기는 자연, 어, 휴양관입니다. 휴양관. 휴양관에는, 어, 거의 원룸 형식으로 되어 있고, 어, 총 여덟 개의 방이 이 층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네 개의, 어, 숙소는 옥탑, 저 위에 보이시죠? 저 위에 보이는 옥탑, 옥탑에, 어, 있어서, 어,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나머지 두 개, 두 개씩은 그냥 복-, 원룸 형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개인 숙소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개인들 자기들의 차 주차하고 그 옆, 그 안에 들어가서 음식도 해 먹을 수 있고 생활하기 좋게 구례군에서 아주 야심차게 아주 잘 만들어 놓은 곳이 이렇게 구례군에도 자연 휴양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 휴양림 앞쪽에 이렇게 보시죠. 이 앞에가 보이는 데가 지리산, 이 전체가 지리산이긴 하지만 앞쪽에 보이는 곳이 지리산, 어, 산수유 마을이 위치해 있고요. 이 밑에 저수지, 큰 저수지가 한 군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는 봄에는 꽃이 피어서 좋고, 여름에는 시원해서 좋고, 가을에는 단풍이 들어서 좋고, 겨울에는 눈발이 내리고 눈이 쌓여서 좋은 장소입니다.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어, 휴양을 할 겸 해서 구례군에 위치한 산수유 자연 휴양림에 숙박하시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네, 추석 때 잘 보내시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